잘 가라 나를 떠나가는 것들, 그것은 젊음, 자유, 사랑 같은 것들.
잘 가라 나를 지켜주던 것들, 그것은 열정, 방황, 순수 같은 것들.
그렇게 믿고 다치더라도 나는 또 누구를 믿게 되겠지.
그렇게 아픈 사랑이 끝나도 나는 또 누굴 사랑하겠지. 그러니 잘 가라 인사 같은 거 해야겠지. 무섭고 또 아파도 매일이 이별의 연습이지만 여전히 난 익숙해지지 않아.
건 해줘야지. 너에게 또 나에게 배움은 또 다른 나중일 테니 해야겠지. 너에게 또 나에게 난 아파하겠지. 그래야 보낼 수 있을 테니 모든 걸 난 나아지겠지. 모든 걸 다 지나갈 테니. 후후 후후후.
보내야 오겠지. 내일이 그러듯 더 흐려지겠지. 지나간 것들. 잘 가라 나를 떠나가는 것들. 그것은 젊음, 자유, 사랑 같은 것들.
잘 가라 나를 지켜주던 것들, 그것은 열정, 방황, 순수 같은 것들.
그렇게 믿고 다치더라도 나는 또 누굴 믿게 되겠지.
그렇게 아픈 사랑이 끝나도 나는 또 누굴 사랑하겠지. 그러니 잘 가라 인사 같은 거 해야겠지. 무섭고 또 아파도 내일이 이별의 연습이지만.
안녕하세요. Amazing Hiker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오늘은 월악산 국립공원 내에 있는 그 경북 문경의 황장산과 충북 단양에 있는 도락산을 1일 2산 형식으로 산행을 진행했습니다. 100대 명산에 속하는 두 산이고, 100대 명산 하신 분들은 산이 근처에 있으니까 연계해서 한번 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찍 오셔가지고 황장산을 타고 또 도락산도 타시고 하면은 그 암릉산행의 묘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산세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. 멀리 산그림에도 보이고 또 분재 같은 소나무들도 많고 그 암릉의 그 짜릿함도 느낄 수가 있고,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오셔가지고 더위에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한번 산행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또 여기는 소나기가 많이 간간히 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시원하게 오래간만에 산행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빠른 시일 내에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Amazing Hiker였습니다. 항상 건강하십시오.